안녕하세요. 오늘은 새장 꾸미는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새장 주인은 모란앵무를 기준으로 했고요. 장난감 한 개 빼고는 실제로 저희 집 모란앵무들이 잘 쓰는 제품들로만 구성을 했습니다.
요거는 새장 살 때 같이 온 횃대랑 모이통인데 요거는 쓰지 않을 거고요. 대신에 급수기로 콩알이 급수기를 사용하고 밥그릇은 스텐 모이통을 사용하려고 해요. 요 그네는 아마도 새장에 들어갈지 잘 모르겠어요. 요 수세미는 아기들이 어릴 때부터 물고 놀던 거라 같이 달아줄 거고, 침대는 두 종류가 있는데 저는 왼쪽에 있는 거를 달아주려고 해요. 그러고 횃대는 면횃대를 하나 준비했고요. 오징어뼈도 하나 준비했어요. 요 장난감은 눈테모란이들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코뉴어가 쓰기엔 너무 작아서 사랑앵무나 모란앵무가 쓰면 되게 좋아요. 장난감이랑 벤치, 이 코반밴드는 면회대에 감아주려고 준비했고요. 요 장난감도 모란앵무가 진짜 좋아해서 제가 준비했어요. 평상도 한 개 준비했고 준비물은 이렇게 있습니다. 날림장은 몸체 하나랑 이렇게 옆면 두 개가 같이 왔어요. 몸체를 세운 다음에 옆면을 조립해 주시면 돼요. 가끔 가다가 잘 조립 안 되게 올 때가 있는데 그때는 벤치 사용하시면 돼요. 네, 제가 그 경우였어요. 벤치 쓰느라 힘들었습니다. 자, 이제 앞문을 개조시킬 거예요. 이렇게 위로 올려놓고 앵무새 왔다 갔다 하게 많이 사용하시죠. 앵무새가 위에도 앉고 여기 아래도 앉는데 흔들거리다가 문이 툭 닫히면 앵무새가 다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여기 위에랑 아랫부분을 벤치로 휘어서 앞으로 열리게 할 거예요. 윗부분을 먼저 문이 빠져나올 수 있도록 벤치로 휘어주면 돼요. 이때 도색이 벗겨질 수 있는데 저는 신경 안 써서 그냥 해줬습니다. 이렇게 위에가 열렸죠? 그럼 아래를 해볼게요. 아래도 똑같이 벤치로 휘어져서 앞으로 빠져나올 수 있게 해줬어요. 짜잔! 문이 앞으로 열렸어요. 이제 정상적으로 닫히는 것까지 해야겠죠? 휘어놨던 거를 아래 방향으로 휘어줘요. 그러면 저 부분에 딱 걸려서 이제 위아래로 닫힐 수 있어요. 위아래도 되고 앞으로도 열리는데 아래쪽에 있던 걸 살짝 들어서 꼽아주면은 닫힙니다. 편하죠? 위로 살짝 들어서 열어주고 닫을 때는 살짝 들어서 닫아줍니다. 요게 그냥 이렇게 하셔도 되고 원터치 날림장 도어인가? 네이버에 검색하면 삼천 원짜리 팔아요. 여는 거를. 그걸 사셔도 될 것 같은데 저는 그냥 이렇게 벤치로 써요. 그러고 위로 올려서 위에다가 고정시키면 처음에 날림장 샀을 때처럼 쓸 수 있어요. 손으로 이렇게 아무리 쳐도 안 떨어지죠? 당연한 말인가? 하여튼 이렇게 펜치로 꺾어주면은 더 안전하게 쓸 수 있더라고요. 앞으로도 열리고 위로도 열리고 되게 편해요. 이제 날림장은 다 완성을 했어요. 침대나 횃대 이런 걸 달아줘야겠죠? 저는 침대 중에 오른쪽 제품을 달아줄 거예요.
저는 흔들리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시중에서 팔던 고리는 빼버리고 제가 딱 안 흔들리도록 빵끈으로 고정시켜서 달아주기로 했어요. 이렇게 빵끈으로 최대한 바짝 묶어주면은 손으로 건드려도 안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 되게 안정감 있는 게 전 좋더라고요. 이제 평상을 달아줄 거예요. 앵무새들이 철장에만 앉아있다가 평상처럼 평평한 데 앉아있으면 쉬기도 좋고 간식이나 과일 먹을 때 바닥으로 안 떨어져서 먹기 좋겠죠? 그래서 저는 새장에 평상은 한 개쯤 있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저희 애들은 횃대도 좋아하지만 평상에서도 되게 오랜 시간을 보내거든요. 그래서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은. 자, 이제 면횟대를 달아줄 건데요. 그 전에 이 제품 이름은 코반밴드예요. 색깔은 되게 다양한데 저는 연두색이 좋아서 연두색으로 감아줄 거예요. 요걸 감아주면 새들이 면횟대를 뜯을 때 금방 낡아서 바꿔주잖아요. 요 밴드를 감아줌으로써 조금 더 오래 쓰고 또 더러워지면 요것만 붕대 풀러서 또 새 붕대 감아주면 되니까 되게 깨끗하게 쓸 수 있더라고요. 저는 이런 식으로 달아주었어요. 면횟대는 모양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정말 장점인 것 같아요. 저는 밥그릇으로 스텐 모이통을 준비했는데 모이통의 경우 새들이 위에 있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위쪽에 있어야 똥 같은 게 덜 들어가거든요. 근데 저는 아가새들이 쓸 새장이라서 아래쪽에 달아주었어요. 아래쪽에 달면 뭐 아기들이 쓰기 더 편하겠죠? 그것도 그렇고 먹이도 바깥으로 덜 날리더라고요. 다음에는 세라믹 발톱갈이 횃대를 두 개 준비했는데요. 요거는 밥그릇, 물그릇 앞에 새들이 많이 앉는 곳에 두면 되게 좋아요. 저는 새장당 두 개씩 쓰고 있는데요. 발톱갈이 횃대만 두지 마시고 면횟대 같이 발이 편안한 횃대도 같이 두셔야 돼요. 새들이 자는 곳, 물 먹는 곳 이런 데 두면은 발톱갈이를 안 해도 저절로 관리가 되더라고요. 저는 물그릇 대신에 콩아리 급수기를 달아주려고 해요. 안에 있는 황동판이 세균을 억제시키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항상 깨끗한 물을 유지시켜주고 노즐을 터치하면 물이 정수기처럼 뚝뚝 떨어지기 때문에 이물질이 다시 위로 올라가지 않아요. 그래서 되게 좋더라고요. 물을 매일 갈아줘도 펠렛을 물에 불려먹는 친구들, 이런 친구들의 경우에는 물이 자꾸 더러워져서 힘들잖아요. 그래서 전 이걸 준비했습니다. 요거는 일단 날림장에 안 들어가요. 저처럼 방금 벌렸죠, 제가. 이게 벌려서 꾸역꾸역 넣으면 또 달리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친구들이 이거를 이용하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물이 나오는 걸 친구들이 잘 인식하고 있는지 적응했는지 봐야 돼요. 요 장난감은 제가 진짜 강추? 아, 저희 집 기준으로 모란앵무들이 엄청 좋아하는 장난감이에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샀습니다. 저기 안에 들어가기도 하고 위에서 평상처럼 이용하기도 하고 모란앵무가 저걸 엄청 갈아놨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걸, 안 갈렸어요. 내구성도 괜찮고 뭐 애들이 잘 놀면 좋은 제품이죠 뭐. <laughs> 요거는 위쪽에다가 달아줬어요. 평상에서 들어갈 수 있도록. 요 장난감도 되게 잘 놀더라고요. 코뉴어도 잘 놀고 모란앵무도 잘 놀고, 코뉴어한테는 살짝 작긴 한데 그래도 잘 놀아요. 요거는 직구해서 산 건데 한번 달아줘 봤어요. 요건 써본 적이 없어서 잘 노는지는 모르겠네요. 요 링은 너무 예뻐서 달아주고 싶은데 역시 날림장이 좀 크더라고요. 그렇다고 다른 걸 다 뺄 수도 없고, 그래서 결국 포기하고 뺐습니다. 애기들이 잘 갖고 놀던 수세미 한 개도 한쪽에다가 달아줄게요. 이건 오징어 뼈인데 한쪽 횃대에다가 저 철사에 맞게 고정시켜주면 돼요. 저렇게 사진처럼 고정시켜주면 되고요. 저는 그냥 좀 불안해서 끈으로 묶어줬습니다. 요 장난감도 제가 직접 써봤던 건데 저희 집 눈테모란 애들이 물고 뜯고 매달려서 그네로 쓰고 진짜 잘 갖고 놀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위쪽에 달아줬어요. 저는 해초매트 큰 걸 사서 잘라서 바닥에 넣어주는데요. 똥 안 묻는 위치에다가 놔주면 바닥에서 잘 놀아요. 이건 코반밴드 활용해서 나무에 감아준 건데 이렇게 횃대로 변신시킬 수 있어요. 이제 배변판만 하면 되는데 신문지를 깔아도 되고 bedding을 써도 돼요. 요 밀라모어 bedding 냄새가 좋다고 해서 십 킬로그램를 샀는데 아무 냄새도 안 나더라고요. 좋은 나무 냄새가 난다 그랬는데 아무 냄새 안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신문지를 깔아주셔도 되고 bedding을 깔아주셔도 돼요.
저는 신문지하고 bedding하고 둘 다 사용해봤는데요. bedding이 앵무새 건강에 더 좋다고 해서 쓰고 있고요. 단점은 쓰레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짜잔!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는데요. 많이 넣어줬는데 뭔가 허전해 보이기도 하고 아마 제가 위쪽을 중심으로 채워서 그런 것 같아요. 장난감 한 개 말고는 다 실제로 저희 집 모란앵무들이 써보고 너무 잘 사용한 장난감들만 넣어놨고요. 문은 이렇게 앞으로 열려서 문을 열어놓고 앵무새들이 왔다 갔다 해도 다치지 않도록 해줬어요.
새장 안은 이렇게 채워봤는데 면회대 같은 거 새장 밖에다가 달아주시면 새장 자체를 놀이터로 변신시킬 수도 있어요.
이제 집주인을 데려왔어요. 너무 귀엽죠? 눈테모란 삼형제예요. 아직은 새장이 낯설기도 하고 어려가지고 왔다 갔다 자유롭게 하지는 못하는데 집에 있는 눈테처럼 성조로 자라면 아마 왔다 갔다 하면서 되게 잘 놀 거예요.
총 들었던 비용을 정리했는데요. 대용량 bedding하고 직구해서 산 거는 뺐어요. 급수기가 좀 비싼데 요것만 빼면은 가격은 괜찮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